안녕하세요. 스마일 닥터 문홍범의 웃음꽃 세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모두 환영합니다. 오늘은 구구팔팔 일이삼사 라는 말 들어보셨죠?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구십구 세까지 아주 팔팔하게 살다가 하루 이틀 앓은 후 삼 일째에 죽는 것이 희망이다, 이런 뜻이죠. 어, 우리가 구십구 세까지 잘 살기 위한 일, 십, 백, 천, 만 법칙이 있대요. 일은 한 가지씩 하루에 좋은 일을 하고, 또 십은 하루에 열 사람을 만나서 교감을 하고, 백은 하루 일상을 백 자 정도로 일기로 요약을 하고, 천은 하루 천 자를 뭐 책을 읽도록 하고, 만은 하루에 만보를 걷는 것이라고 해요. 여러분도 이 일, 십, 백, 천, 만 법칙을 잘 지키시고 건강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 스마일 하세요. 웃으시면 반드시 좋은 일이 많이 생길 테니까요. 감사합니다.